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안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은 음악을 좋아하시나요? 돌이켜보면 어린 시절부터 음악은 제 주변에 늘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종호에 맞추어 도시 한가운데 높이 서 있던 백화점에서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가 울려 퍼졌고요. 그 노래는 새벽마다 골목에서 생활 폐기물 수거 차량에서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상가가 즐비한 거리를 지날 때면 출입문 한편에 내놓은 작지 않은 크기의 스피커에서는 최신 유행곡이 흘러나오곤 했었죠. 성탄절 무렵에는 업종과 관계없이 거리가 캐롤로 가득했습니다. 저의 집 안에도 음악이 있었습니다. 피아노 소리, 바이올린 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어린이 무지개 합창단의 노래가 오디오 테이프로부터 늘 울려 퍼졌습니다. 그 누가 무지개 곱게 만드셨나, 주께서 만드셨기에 나 사랑합니다. 아직도 기억나네요. 맑고 밝은 노래들이 가득한 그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무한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악보를 보지 못하던 시절부터 그런 찬양곡을 듣고 외워서 부르곤 했었죠. 무엇보다 안식일을 맞이하는 금요일 저녁 시간, 교회에서 예배를 마치고 집에 오면 종종 어머니께서는 가족들을 다 불러 모으셨고 우리는 피아노 주위에 모여서 혼성 사부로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때 즐겨 부른 것이 이전 찬미가 칠백오십오 장, 지금 찬미가 육백오 장인 성경 말씀 보니라는 찬미입니다. 지금 악보는 샵이 두 개의 라장조로 멜로디 음 높이가 적당해서 나름 편하게 부를 수 있지만 이전에 칠백오십오 장이던 때는 플랫 한 개의 바장조여서 가장 높은 음이 지금보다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변성기를 지날 즈음에는 각자 맡은 성부를 조정하기도 했었죠.
사실 이 찬미는 특창 순서를 맡았을 때만 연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찬미는 소위 가족의 찬양이었어요. 곡 제목 바로 아래 표기된 것처럼 이 찬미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주제로 하는 천국에 관한 노래입니다. 분명 부모님께서는 이 가사를 통해서 가족들의 마음에 하늘 소망이 새겨지기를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불렀던 추억의 찬양이 있으신가요? 이번 주에 그 찬양을 다시 함께 힘껏 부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분명 모두에게 큰 축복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어떤 노래의 계이름을 불러드리면 이게 무슨 노래인지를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미, 미, 레, 도, 도, 레, 레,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첫 마디를 다 부르기 전에 벌써 정답을 떠올리신 분도 계시죠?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친근한 어린이 동요 주먹쥐고입니다. 하지만 이 노래의 제목은 일본 동요 무슨데 히라이테가 더 먼저입니다. 번역하면 쥐었다가 펴다 정도의 뜻이죠. 근데 이것도 첫 번째 곡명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에 앞서는 십구 세기 미국 민요가 있거든요. 그 노래 제목이 Go Tell Aunt Rhodey인데 그 내용이 좀 우울합니다. 늙은 거위가 죽었다고 로디 아주머니에게 가서 말해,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러고 보니 같은 멜로디인데 가사는 시대와 정황에 맞춰 작사 혹은 번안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결같은 이 곡의 멜로디를 만든 작곡가는 누구일까요? 조물주의 손에서 나온 모든 것은 더할 나위 없이 온전한 반면 인간의 손에 들어오면서 속수무책 나빠진다. 소위 인성교육의 진원지로 여겨지는 자연주의 교육서로 알려진 에밀이라는 책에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저자인 장자크 루소는 천칠백 년대에 살았던 제네바 출신의 계몽주의 철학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에밀과 같은 해에 출판한 사회계약론으로도 유명하지요.
그는 카톨릭 신자로서 한때 신학을 공부하기도 했지만 사제가 될 마음은 없었기 때문에 음악을 공부해서 교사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천칠백오십이 년에 만든 오페라 마을의 점쟁이로 대성공을 거두게 되죠. 그 중에서 제팔 장 판토마임에 등장하는 멜로디가 지금껏 우리가 확인했던 바로 이 노래의 곡조입니다. 그런데요, 이와 같은 멜로디를 가진 다른 제목의 노래가 또 하나 있습니다. 현재 우리 찬미가에는 수록되지 않았지만 찬송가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찬양입니다. 악보 오른쪽 위에는 장자크 루소의 천칠백오십이 년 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악보 왼쪽 위를 보면 천구백오 년에 작사되었는데 작사자 이름이 한글과 영어로 함께 표기되어 있습니다. 한글 이름 민로아, 영어 이름 프레데릭 에스 밀러. 그는 미국 피츠버그 대학을 졸업하고 유니온 신학교를 마친 젊고 유능한 미국 북장로교회 선교사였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에 한국에 도착해서 사역했고 특히 사십사 년간 청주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근대 교육기관과 병원을 설립하여 여성들의 문맹 퇴치를 위해 힘썼습니다. 또한 금주운동을 비롯한 계몽운동 등 청주의 근대화와 교육도시로서의 명성을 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선교사입니다. 그런 그가 남긴 이 소중한 찬양의 제목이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것이죠. 이 노래는 선교사님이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려고 널리 익숙한 곡조에 가사를 살짝 붙인 것일까요? 이천이 년 월드컵으로 한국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은 거스 히딩크 감독의 한국 이름 희동구처럼 이 밀러 선교사를 아끼고 사랑하게 된 조선 사람들이 붙여진 이름이 민로아입니다. 그는 어떤 선교사, 어떤 그리스도인이었을까요? 아직도 복음의 여명이 밝지 않던 천팔백구십이 년 십일월 젊은 밀러 선교사가 갓 결혼한 아내와 함께 낯선 조선 땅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
그의 나이 스물여섯 살 때였어요. 그 부부는 한동안 자녀가 생기지 않아 고민이었는데 입국 육 년 만에 첫 번째 아들을 얻습니다. 힘든 선교사 생활 중에서도 그 아이는 부부의 큰 기쁨이었죠. 그런데 생후 팔 개월 만에 이 첫 아들이 죽게 됩니다. 아들의 시신을 그들은 양화진에 묻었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 뒤, 이제 그 아픔이 아물어 갈 때쯤 둘째 아이가 생겼습니다. 선교사 부부는 열 달을 뱃속에 품고 아이가 세상 밖으로 나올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천구백이 년 삼월 칠일 둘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아이가 죽었습니다. 둘째 아이도 양화진 어린이 묘지에 묻게 되었죠. 일 년 뒤에 이번에는 아이를 잃은 슬픔을 이기지 못하던 사랑하는 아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양화진에는 자신의 목숨보다 사랑했던 세 사람 모두가 다 묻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지켜보았던 조선 사람들이 밀러 선교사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전하는 예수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당신을 힘들게 하는 거요? 이 물음에 선교사는 대답 대신 한국말로 노래 가사를 지어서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민노아 선교사는 조선 사람들의 그 질문에, 아니 그들을 통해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시는 하나님께 그렇게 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위로와 풍성함과 높음과 자유와 기쁨이시며 강함과 빛과 치유와 부활과 생명이시고 정결케 함과 중보와 구원과 평화가 되시며 교회의 머리, 세상의 구주, 만왕의 왕, 심판주, 그리고 우리의 영광이 되십니다. 참으로 위대한 성경 복음의 요약이며 믿음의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는 이 찬송 외에도 여러 곡을 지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찬미가 사십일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으로 알려진 그 같은 멜로디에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 내용을 그대로 넣어 가사를 만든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맘 가난한 사람이라는 찬송도 그가 작사했습니다. 찬미가 이백십칠 장 우리 맘이 어두워로 알려진 같은 멜로디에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십자가를 져야 함을 가사로 한 찬송가 사백오십일 장 예수 영광버리사라는 곡도 그가 작사했습니다. 또한 찬미가 육백육십일 장 공중나는 새를 보라가 우리 찬미가 악보에는 작가 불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찬송가 오백팔십팔 장에 같은 제목의 찬송이 민노아 선교사의 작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민노아 선교사가 지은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의 신앙 고백임을 알게 됩니다. 한편 그 당시 기독교가 야소교라고 불렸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죠. 하지만 예수, 이 Jesus라고 하는 말을 한자어로 번역한 예수, 야소는 그 읽는 소리만 반영된 것이 아니라 분명한 뜻을 담은 단어입니다. 그 첫 글자인 야라는 단어는 사전에서 아버지를 부르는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글자인 소는 풀 초자 아래 불쏘시개로 쓸 나무로 풀이되는 긁어 모을 소가 함께한 모양새입니다. 이 글자는 이후에 불쏘시개가 불을 일으킨다는 뜻에서 소생하다라는 뜻으로 자주 사용되곤 하지요. 이런 문화적 관습과 관련되어서 불을 놓는다는 것은 다시 생명을 일으킨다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종합해보면 예수라는 이름을 뜻하는 한자어 야소는 아버지와 부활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야소라는 말은 부활하신 구원자, 하나님 아버지라는 신앙 고백이 되는 것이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하여 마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마가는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기록하지요. 누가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을 보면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 장면은 마가복음 전체에서 큰 전환점이 되는 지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질문하고 계십니다. 이에 베드로가 자신의 고백을 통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드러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당신께서 어디를 향해 가시는지 공개하는 말씀을 시작하시죠. 삼십 절부터 이어지는 팔 장의 나머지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임금으로서 통치하실 것을 여전히 기대했습니다. 곧 예수께서 그분의 나라를 세우실 시기가 가까이 왔다고 그들은 믿었어요. 비록 예수님의 주위 환경이 미천하고 제사장들과 백성들의 반대가 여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베드로의 그 고백에 다른 제자들도 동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십 절부터 있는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앞에 놓인 쟁투를 공개하십니다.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가르치셨습니다. 슬픔과 놀라움으로 입을 다문 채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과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곧 다가올 사건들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시는 길이 고뇌와 비천으로 수놓였다는 사실은 제자들에게 쓰라린 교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교훈을 아주 느리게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붙들고 항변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마음에 품은 사탄의 정신임을 예수님께서는 드러내시면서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력 하늘을 향하여 백이십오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혜롭게 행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계명에 나타난 길을 따라가라. 그대들은 하나님 말씀 바로 옆에 지키고 있다.
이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여 선천적 혹은 후천적 경향으로 말미암아 잘못을 저지르지 않은 한 아무도 길을 잃고 헤맬 필요가 없다. 그대들의 구속주께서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는 명령으로 사탄의 반역에 대항하셨다. 나는 그대들에게 온유한 마음으로 그대들의 영혼을 구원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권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들의 안식처다. 그것은 그대들이 달려가 몸을 피할 수 있는 강한 요새이다. 후에 베드로는 그 깨달음을 성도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것은 복음을 깨달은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한 사도 베드로의 찬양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구속의 계획을 깨달은 그의 고백인 것이죠. 엘렌 화이트는 교회 증언 칠 권 이백사십사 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믿음과 인내를 시험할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다. 그것들을 용감하게 맞으라. 밝은 면을 바라보라. 만일 사업이 방해를 받는다면 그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닌 것을 확신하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면서 전진하라. 하늘은 기쁨으로 충만해 있다. 그곳에는 인류를 구속하기 위하여 그처럼 놀라운 희생을 하신 분을 찬양하는 노래가 가득 울려 퍼진다. 그러므로 지상의 교회도 찬양으로 충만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기쁨을 온 세상에 알려야 하지 않겠는가? 하늘에서 찬양의 노래로 천사의 합창단에 연합할 자들은 지상에서 하늘의 노래를 배워야 한다. 하늘의 노래의 주제는 감사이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을 받고 민노아 선교사는 자기 인생에 닥친 고난과 죽음과 이별과 슬픔을 뒤로하고 하늘의 노래 주제인 감사와 믿음의 찬양으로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을 받고 십자가 이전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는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입술에만 머무는 고백이었습니다. 곧이어 십자가로 가시겠다는 예수님께 그는 항변하면서 사탄의 정신을 드러내는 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나 십자가 이후에 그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참된 제자가 되어 고난 중에도 믿음을 고백하면서 찬양했습니다. 시대소망 사백삼십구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는 죄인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그 눈을 고정시키도록 하라. 그는 바라봄으로써 변화를 받게 된다. 그의 공포는 기쁨으로, 의심은 소망으로 변한다. 감사하는 마음이 솟아오른다. 돌 같은 마음이 부수어진다. 사랑의 조수가 심령에 밀려 들어온다. 그리스도가 그 마음에 계셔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신다. 우리가 질고를 아는 자이신 예수께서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일하시면서 멸시와 조롱과 경멸을 받으시고 그의 사명을 성취하시기까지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쫓김을 받으신 모습을 볼 때, 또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큰 피땀을 흘리시고 십자가상에서 고뇌와 죽임을 당하시는 그런 광경을 보고 알게 될 때에 자아는 더 이상 인정받기를 요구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를 바라볼 때 우리는 자신의 냉담함과 무기력과 이기심을 수치스럽게 생각할 것이다. 우리는 진정으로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것이며 그렇게 될 때 주님을 위한 진정한 봉사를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우리는 예수를 따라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사랑하는 그분을 위하여 시련이나 치욕이나 박해를 견디기를 기뻐할 것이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제 이 질문은 우리를 향합니다. 우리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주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따르겠다고 다짐하며 마음에 품은 감사 찬양으로 힘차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